먼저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관리가 잘 된 깔끔한 화이트 바디임에도 전국 최저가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승용차 플랫폼을 사용하였고 삼 점 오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되어 이백구십 마력의 출력과 승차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익스플로러 하면 안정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도어 두께가 정말 상당합니다. 패밀리카로 쓰신다면 우리 가족을 얼마나 잘 지켜줄 수 있는지도 고려해 보셔야겠죠. 요코하마의 지오랜더 사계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트레이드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연식과 키로수 대비 외관은 정말 깨끗하고요. A급도 아닌 S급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실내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실내 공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설치되어 있어 거주성과 개방감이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삼 열 시트는 전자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삼 열을 완전히 폴딩하면 완벽한 차박도 가능합니다.
와, 진짜 두 명 되네.
음, 여유도 엄청 있어.
네.
음. 주행 성능, 거주성, 개방감, 안정성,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되어